안녕하세요. 백운산신전의 신녀 관음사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궁금해왔던 것들을 조금 제가 상담할 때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콕콕 집어서 궁금하신 걸 물어보시면 질의응답식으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하나하나 콕콕 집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돈복에 관한 유튜브를 시작할까 합니다. 돈복이라는 건요, 돈이 들어오는 복을 말하는 겁니다. 사주에 돈복이 있는 거하고 사주에 돈복이 없는 거의 차이는 되게 큽니다. 사주에 돈복이 있으면은요, 본인이 돈이 필요해서 쓰잖아요. 그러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돈이 어디서든 들어와요. 그래서 본인 손에서 돈이 잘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돈이 생각지도 않은 돈이 딱 들어올 수도 있고, 돈을 막 썼는데 아, 요번에 뭐가 돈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지? 해서 돈을 구하려고 마음을 먹거나 또 열심히 노력하면 그거에 대한 돈이 탁탁 들어오는 게 돈복이라고 합니다. 이 돈복은요, 사주에 타고날 때 태어나면 정말 좋겠죠. 태어났을 때 돈복이 있으려면 이번 생에 공덕을 많이 짓고 살아야 태어날 때 돈복을 갖고 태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관상에도 돈복이 있어요. 관상의 돈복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난 돈복이 있고 살면서 생기는 돈복이라고 하죠. 그래서 관상을 조금씩 요즘 바꾸잖아요. 여기에 또 돈복이 부르는 관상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관상은 바뀌는 거예요. 손금에도 돈복이 있습니다. 손금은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살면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돈복 있는 손금이 생기기도 하고 관상도 돈복이 생기기도 하고 몸 안에도 돈복이 있어요. 내가 생활하면서 먹는 태, 입는 태에서도 돈을 불러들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음식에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음식 먹는 그 행동에서 복을 부르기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돈복인데, 사주에 돈복이 있으면 일단 내 손에서 죽을 때까지 돈은 안 떨어진다. 그래서 일단 좋은 거지요.
돈복이 있는데 돈이 없는 사람들이요. 네. 사주에 돈복이 있으면은요, 돈은 잘 들어와요. 근데 돈이 잘 들어온다고 돈이 쌓이고 고이는 거랑은 다른 겁니다. 돈이 쌓이고 고이게 하려면요, 본인이 돈 관리를 잘해야 돼요. 저희 집에 주로 상담하시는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나 돈복이 있는데 돈이 없어요. 돈복이 있으니까 돈을 써도 돈이 또 들어와요. 필요하다고 하면 어디서든 돈이 들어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관리를 못하면 돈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써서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하듯이 벌어서는 먹고 쓰는 거고 관리를 잘해서 굴리고 불려야 큰 돈이 되는데 요걸 잘못 관리하면은 돈이 다 나가는 거 없죠. 하지만 그래도 돈복이 있다면 돈이 없다고 좌절하지 말고 또 열심히 일을 하거나 구하려고 마음먹으면 어서든 구해져서 또 힘든 위기를 일으켜서 해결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돈복이 없는 사람은요, 사주에 돈복 없는 사람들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은 돈이 없어서 맨날 쩔쩔쩔쩔 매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돈복이 있는데도 돈이 나가는 살이 있는 사람들은 돈이 들어와도 바로 나가버리니까 돈이 없을 수도 있어요. 고여있지를 못한다는 얘기죠. 근데 부부지간에 연을 맺는다는 건 그래서 좋은 거예요. 돈복이 있는 사람과 돈복이 없는 사람하고 같이 살면 좋은 게 서로 나눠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돈복이 없다고 무조건 나쁜 것만 아니에요. 그 사람들만의 타고난 본인만의 어떤 능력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그걸 서로 공유하면서 이 사람이 돈복이 있는데 돈 관리 못하는데 돈복이 없는 사람이 돈 관리 잘해서 또 돈을 또 부를 축적하면 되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사람들은 어울리고 더불어 살아야 잘 살 수 있습니다. 혼자서만은 잘 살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사주에는 돈복은 갖고 태어나요. 내가 요번 생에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다음 생이 연관이 되는 것처럼 사주는 전생에 살아온 이력이라고 얘기하듯이 요번 생에 복을 많이 지어두면 다음 생에 돈복을 갖고 태어나는데, 그러니까는 전생에 보시를 좀 많이 하거나 공덕을 좀 많이 쌓은 사람들이 돈복을 갖고 태어나겠죠. 돈복 있는 생일은 생일의 1일, 그리고 5일, 그리고 7일, 그리고 11일, 13일, 17일, 23일, 25일, 29일, 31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돈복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또 돈복 있는 사람은 돈복만 있는 사람이 있고 돈복에 또 먹을 복 이런 것도 갖고 태어난 사람이 또 따로 있습니다. 또 두 분류로 나누긴 하는데요. 지금 말한 생일을 가진 사람들은 돈복은 갖고 태어납니다. 사주에. 전생에 보시공덕을 좀 많이 했다는 얘기겠죠.
돈복이 없는 사주나 생일이 있습니다. 사주에 제가 제일 힘든 생일이 3일이라고 얘기해요. 3일 외에도 21일, 15일, 27일, 3일 생일이 있는 사람들은 좀 힘들어요. 근데 3일 생일의 특징은 뭐냐면 이 사람들은 인생에 돈에 대한 굴곡이 아주 심합니다. 그만큼 운의 흐름을 잘 따라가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일 경우는 살아서 조금 돈을 많이 벌고 잘 됐을 때 돈을 어디 사람들이나 어디다 좀 키핑을 많이 해둬야 돼요. 그래야지 어려울 때 꺼냈을 수 있듯이. 사주에 돈복 없는 생일도 되게 많아요. 나머지 생일들은 돈복이 없어요. 대신에 그 생일마다의 특징들이 다 다르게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통 학자들은 음력으로만 봐요. 음력으로만 사람들의 생일을 보고 모든 걸 다 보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요즘은 음력 양력을 다 세기 때문에 생일에는 음력 양력 두 개의 기운이 다 있습니다. 음력의 기운과 양력의 기운이 생일에 둘 다 있기 때문에 음력 양력 변화에서 둘 중에 하나라도 생일이 복이 있으면 좋은데 그 생일이 아닌 사람은 돈복은 없어요. 돈 복이 들어오는 방법, 제가 얘기한 것처럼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살아서 행동하는 거가 돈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도 잠깐 얘기한 것처럼 저녁에 빗자루질을 하는 사람들 돈복이 새는 거라고 하잖아요. 또 이렇게 밥을 먹을 때도 깨작깨작 먹는 것보다는 먹음직스럽게 맛있게 먹는 거 감사하게 느끼고, 그 다음에 맨날 털어대고 말할 때도 툴툴툴 거리고 이러는 것들은 돈을 복을 부르기보다는 복을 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말도 이쁘게 하는 것도 돈을 부르게 하는 겁니다. 본인이 돈복이 너무 없으면 돈복 있는 생일로 조금 땡겨서 생일을 해먹는 거예요. 그래서 생일을 해먹는다는 건 미역국 끓여 먹고 떡 나눠 먹는 날입니다. 그래서 내 생일을 조금 바꾸는 거죠. 바꿔 먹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에요. 생일을 지나서 해먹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생일을 좀 땡겨 먹고, 두 번째는 잠자리 위치에서 머리 침대 방향은 동쪽이나 서쪽으로 두는 게 좋고요. 책상의 위치도 서쪽에서 동쪽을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돈을 불러오는 행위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내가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를 바꿈으로 인해서 돈을 복을 부르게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돈복이 많다고 잘 살지 못하는 건 내 행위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세상 살아가는 데는 한 가지만으로는 정답이 없어요. 상황에 따라서도 정답은 다 바뀌기 때문에 내가 얼마만큼 열심히 스마트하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무조건 열심히 땅을 파면 돈이 나오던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땅 쳐다보면 10원 하나가 굴러다니지 않더라고요. 카드를 쓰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시대의 흐름, 문화의 흐름과 정보를 잘 활용해야 돼요. 돈복이 있어도 이거를 활용을 잘해서 재투자를 잘해야 되는데, 이런 거를 못해서 재투자 못해서 돈이 안 모이는 사람도 있고, 맨날 도돌이표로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나의 시간과 나의 능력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부를 축적하는 데는 아주 좋은 거죠. 돈복이 있으면 부를 축적하기에는 아주 좋은 조건이지만 이걸 활용하지 못한다면은 결국 빈손이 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시대의 흐름과 문화와 정보와 정치 이런 것들도 조금은 파악하고 사는 것도 좋은 거기 때문에 나도 나를 먼저 챙겨야 되지만 내 주변에 조금씩은 관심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오늘은 돈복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번에 또 이거 질의응답식으로 이 요거에 관한 댓글과 또 다음 편에 또 사람들의 궁금한 내용들을 모아서 질의응답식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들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끝으로 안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 석상 제작이 들어갔습니다. 국내산으로 제작하다 보니 우리나라에 석공들도 많지 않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동참해 주실 거라 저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외로 이순신 장군님 막 이렇게 좋아들 하시면서 석상 제작에는 은근히 동참들을 안 하시더라고요. 지금 현재 55만 원 제작에 참석해 주신 분은 30명 정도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그래서 전면에 이름 세워드리고 굉장히 많은 양의 용부적이랑 사업자 부적, 집안에 붙이는 부적들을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석상 제작의 후면에 붙이시는 분들은 제가 33만 원씩 보시를 받으려고 합니다. 전면이나 측면은 55만 원씩 받는데 후면에는 33만 원, 역시 부적은 좀 내려드릴 거고요. 그 외에 그냥 동참하시는 분들은 뭐 3만 원이든 10,000원이든 5만 원이든 10만 원씩 보내주신 분들은 안에다가 점안식에다 이름 써서 올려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의 그 보호와 그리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의식을 치를 예정입니다. 점안식 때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도 좋고요. 또 많은 선물들이나 드실 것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점안식 날은 8월 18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요. 또 보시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힘든 세상에 더 이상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동참도 해주시고 또 신의 보호와 소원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